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칠백삼십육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외신들은 지금 대한민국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아, Civil War. 한국에서 내전이 일어나고 있다. 한국에서 법, 법치가 작동되지 않고 있다. 아, 그렇게 표현하고 그렇게 기사가 쓰고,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아, 한국에 살고 있는 저, 그 집회 현장에 참여해 보면은 이게 지금 거의 내란 상태다. 만인 대 만인의 투쟁. 제가, 어, 정치인들을 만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회에서, 어, 정치인들에게 말을 해라. 우리가 제도권에서 이걸 막아내지 못하고 제도권에서 서로 협치와 타협을 하지 못하면은 만인 대 만인의 투쟁의 결과 피해 불상사가 나, 나타난다. 이 얘기를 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일촉즉발의 바로 그 순간까지 오고 있습니다. 경찰도 많은 경찰들이 지금 민주노총의 폭력으로 다쳐가고 있고 일반 시민들도 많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총알만 날아가지 않고 있지 바로 내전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 국민을 생명과 재산을 책임지고 있는 정치인은 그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내전을 하든 국민이 피를 흘리든 이재명이야말로 나는 꼭 정권을 잡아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왜 이재명이가 정권을 잡아야 되는가? 그래야 이재명이가 감옥을 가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대한민국 땅에는 이재명 같은 인간의 권력욕이 지금 불은 이 비극적 참사가 일어나고 있는 현장이고, 또 하나는 북한 공산당이 남조선 적화통일이라고 하는 칠십 년의 그 역사, 희망의 역사, 그 역사가 지금 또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남조선 적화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 이루어지지 않는가? 북한의 군사력, 북한의 국력보다도 남조선의 이 대한민국의 군사력, 국력이 북한의 수십, 수백 배 힘이 있기 때문에 북한이 공격해 오더라도 남조선을 빠른 시간 내에 척화시킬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 바뀌어 있는 것입니다. 북한이 이 대한민국 땅에 대포 한 방을 쏘고 미사일 한 방을 쏘는 순간에 김정은의 생명이 끝이 납니다. 왜 끝이 나는가? 미 칠함대를 비롯한 지금 그 리얼타임으로 서칭하고 있는 통신, 위성 같은 곳에서 표적을 삼아서 바로 지금 표적이 다 설정되기 때문에 바로 김정은 노동당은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남조선에서 아무리 문제가 생기더라도 남조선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남조선을 공격해서 이재명 같은 인간이 권력을 잡고 거기에 이제 공산 숙주들이 그대로 남조선 권력을 다 장악하는 그날만 꿈꾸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도 똑같이 이 대한민국 땅에서 친중 정권이 들어서기를, 공산주의자들이 권력을 잡기를 바라면서 중국, 한국에 와 있는 많은 중국인들, 특히 민주노총 안에 있는 그 민주노총의 한 이십 퍼센트가 중국인들이 민주노총 노조의 옷을 입고 건설 현장 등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지금 대한민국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 반란의 행동대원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이니까 모자 덮어 쓰고 나오면은 얼굴에 마스크하고 나오면 이게 중국인인지 조선족인지 뭐 아무, 아무도 모릅니다. 건설 현장에 가면은 지금 중국인들이 민주노총 조끼 입는 순간에 민주노총 간부가 되고 그 조끼 입은 중국인이 한국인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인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들어와서 못해먹겠다고 해서 다 놓, 놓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 지금 어떤 실정이냐, 내란 중에 있다. 근데 이렇게 사회가 불안정하고 혼돈의 길로 가는데 막아야 할 자들이 누군가? 예, 막아야 할 자들이 바로 정당의 당수들이고 또 특히 국회의장인 우원식이가 막아야 됩니다. 근데 이 우원식이 이자도 제가 볼 때는 북한의 포로다, 김정은의 포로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대한민국 땅이 어느 날부로 북한 포로들이, 김정은의 포로들이 대통령도 하고 국회의장도 하고 안기부장도 하고 대한민국 땅에서 주요한 요직을 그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문재인의 생모, 문재인의 생모가 북한에 살아있습니다. 임동훈의 가족들, 여동생이랑 가족들이 또 북한에 있습니다. 우원식이도 북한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뭐 서훈, 안기부장을 했던 서훈, 북한에서 남북 경수를 하라고 이 년 동안 북한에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북한에 있었는데 서훈의 아마 자식들이 북한에서 잘 자라고 있을 겁니다. 북한은 그런 주요한 요직에 있는 사람들, 가족들을 관리하면서 그들을 인질 삼아 갖고 관리를 해왔습니다. 임동원이도 안기부장이 되고 난 뒤에 거의 안기부 부장으로서의 간첩 하는 역할보다 북한 심부름꾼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 대한민국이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세월이 상당히 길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그 계엄, 비상계엄을 통해서 나라가 동으로 가든 서로 가든 관심이 없던 젊은 청춘들이 다 일어서고 있습니다. 젊은 청춘들이 일어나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청년들이 일어나서 아, 대한민국이 정치적으로 위기다. 그래서 그 한남동 현장에 나와서 자신들이 만들어 온 그 텍스트를 갖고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설 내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눈물 나도록 좋습니다. 연설 내용이. 그래서 비상계엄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이 땅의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정치적 계엄이었고 폭력도 없었고, 그러고 난 뒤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식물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상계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잠자고 있던 많은 어린 영혼들과 청춘 남녀들을 깨웠습니다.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지금 정치적으로 이념적으로 위기인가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그들이 깨어나게 만들었습니다. 많이 깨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깨어나고 있습니다. 얼굴로 내놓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공산화, 이렇게 이념화, 이렇게 친북 친중으로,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부패하고 타락하고 나쁜 놈들입니다. 어제는 초등학생이 무대에 올라가서 그랬습니다. 초등학생이 무슨 연설을 하겠어요? 이재명 같은 범죄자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고 초등학생이 한마디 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이 희망이 있고 이 비상계엄이야말로 비상계엄 이꼴 잠자는 청년의 영혼들을 깨웠다. 비상계엄이 잠자는 청년들의 영혼을 깨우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입니다. 나라의 이 비상계엄이 잠자는 청년들의 영혼을 깨운 것입니다. 그게 지금 가장 평화적이고 영적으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던진 화두였고 그 결과의 응답을 대한민국 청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나라 내가 지켜야 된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이 대한민국, 그냥 태어나니까 잘 사는 나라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 땅에 위기가 와 있고 이 위기는 심각한 위기다. 그걸 내가 지켜야 되겠다고 청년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청년들이 이 시대의 알곡들입니다. 이 알곡들이 저 가라지들, 개딸 같은 가라지들 바람 불어서 날려버릴 수 있는 그날이 저는 곧 오리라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희망이 있습니다. 불안해 보여도 희망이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도 지금 거의 세계 육 위, 수출은 역대 정부보다 일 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안 돌아가고 낙후된 곳이 어디냐? 썩어 빠진 타락한 범죄자 잡, 잡놈, 또 잡 그시기 하는 정치판이 썩어 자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언론이 썩어 자빠졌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백 년 역사 이제 끝났습니다. 자기 역사를 지키지 못하는 조선일보, 중앙, 동아일보 같은 이 언론은 이제 생명이 끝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미디어, 뉴미디어 시대가 왔습니다. 절대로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제 보지 마세요. 창녀보다 기생보다 못한 집단입니다. 저널리즘이 아니고 너절리즘이라 그럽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중심을 잡지 못하고 헌정을 중단시키게 만들었고, 윤석열 대통령 또 탄핵 때 앞장을 섰던 언론들이 지금 동아, 조선, 중앙 언론이 아닙니다. 언론은 사회의 등불이고 공기고, 그래서 언젠가 이 흔들림이 있을 때 중심을 잡고 표대가 되라고 있는 게 언론인데, 이 언론이 전혀 제 역할을 못했습니다. 창녀들, 기생들도 지금 조선일보, 동아일보처럼 저런 짓 안 합니다. 자기가 마음 주고 모시는 사람 모실 수도 있는 게 그들입니다. 근데 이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것들은 지 나라도 없습니다. 표대도 없고 중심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조선일보, 동아일보 안 봐도, 중앙일보 안 봐도, 유튜브만 봐도 뉴스 돌아가는 생생한 라이브, 현장 뉴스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지 마세요. 우리가 바보입니까? 우리도 그들 못지않은 사설 쓸 수 있고 그들 못지않은 기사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국민을 바보로 알고 권력에 빌붙어서 살아가고 있는 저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물론 새 언론뿐만 아니라 전 언론이 다 그렇습니다. 민주노총 언론노조에 장악되어 있는 저 또 방송, 특히 엠비씨, 엠비씨는 지금 방송도 아닙니다. 일개 유튜브만도 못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크게는 두 가지만 계획하면 됩니다. 하나는 정치를 계획해야 되고, 두 번째는 언론을 계획해야 됩니다. 그 두 가지만 계획하면은 대한민국이 그래도 정치 문화도 언론 문화가 바뀌면서 대한민국 국격은 진짜 세계 일, 이 위, 미국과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는 지금 한국을 보고 놀래고 있습니다. Civil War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 Civil War가 상당히 아직까지는 평화적이다. 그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회복력이 상당히 강하고 빠르다. 대단하다. 다른 나라 같아서는 벌써 혼돈이 크게 왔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하고 있는 것만 해도 대한민국은 저력이 있는 나라고 저력이 있는 국민인 것입니다. 예. 아, 공수처가 영장을 또 공조본으로 넘겨서 공조본에서 뭐 다시 한다는데 전체 법을 어겨가면서 꼼수를 쓰고 있습니다. 영장을 또 오늘 서부지방법원도 또 영장 전담 판사가 또 영장을 발부하면 그놈도 인간 말종, 인간 말종. 이번 서부지방 판사가 누가 될지 몰라도 영장 판사가 영장 기각을 시켜야 됩니다. 정치 사건은 정치에서 풀으라고 던져야 됩니다. 대통령은 국회의원들보다도 신분이 국민이 선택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범죄 사실이 있다고 생각하면 구속시키지 않고도 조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재명 같은 놈은 구속돼도 옛날에 구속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이재명 같은 자는 몇 년을 지금 저렇게 풀어놓고 법원 가는 게 지 가고 싶을 때 가고 지 가기 싫으면 안 가고 하는 놈이 이재명 아닙니까? 그런 놈을 다 형편 봐주고 했던 놈들이 누굽니까? 판사 놈들 아닙니까? 그런 놈들이 왜 윤석열 대통령 그래도 한 나라의 지존인데 그 대통령은 무조건 구속시켜서 조사를 하겠다고 하는 놈들이 미친 놈들 아닙니까? 하여튼 미친 대한민국 땅에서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아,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예, 어젯밤에 우리 아군스파이 파워 두 분이 추운 밤 고생 많았습니다.
예, 우리 또 송아재 언제나 변함없이 또 초소를 지키고 미경님, 각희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